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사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학 개념이나 수학 문제풀이법이라든지 수학 내용 그 자체를 다루기보다는 수학 공부를 힘들어하는 학생들을 위한 조언을 몇 가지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학생들이 수학 공부에 얼마만큼 고통받고 있으며 얼마만큼 힘들어하고 있는지 제가 현장에서 가장 가까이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사실 수포자라는 말이 우리가 굉장히 일상적인 용어가 될 정도로 수학을 포기하는 학생들도 너무 많아요. 제가 수학 수업할 때에도 수학을 포기하거나 아니면은 제가 하는 말을 알아듣지 못해서 고통받는 학생들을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근데 결국 좋은 대학을 가고 싶다라는 외적인 목적에 의해서 수학 공부를 결국엔 할 수밖에 없게 되고 억지로 억지로 공부하게 되면서 거의 고문과도 같은 시간을 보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고통받는 학생들에게 수학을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지금 이 고통에서 벗어나서 수학을 잘할 수 있게 될지 그거에 대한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즉 제가 이 영상은 이런 학생들을 위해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수학 진도를 따라가지 못하여 중도 포기한 학생. 사실 대치동을 봐도 그렇고 요새 조기 교육을 굉장히 수학에서 많이 하잖아요. 교실 현장을 보시면은 조기 교육을 받았든 못 받았든 수학 진도 못 따라가는 학생들 너무나 많습니다. 제가 굉장히 천천히 가면서 해도 활동 자체를 아예 못 따라오는 학생들도 너무 많고 이미 그런 경험들이 축적돼서 너무나 실패 경험이 많기 때문에 수학 진도를 따라갈 생각조차 못하는 학생들도 많습니다. 그런 식으로 수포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학생들을 한번 이 영상 보시면서 내가 어떻게 이걸 극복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만약에 수학을 예전에 포기했지만 내 꿈을 위해서 다시 공부해야겠다, 내 목표를 위해서 내가 다시 공부를 해야겠다, 이런 학생들에게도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수학책을 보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는 학생들이 있어요. 막 용어들 너무 많고 기호들 너무 많아요. 이런 거 어떻게 극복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사실 지금 배우는 내용이 아니라 예전에 배웠던 내용들을 잘 모르겠다는 의미인 경우가 많아요. 수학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옛날에 배웠던 내용을 모르면 지금 배우는 내용을 당연히 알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 배웠던 내용을 계속 써먹어요. 수학은 굉장히 누적적인 특성을 갖기 때문에 계속 예전에 배웠던 것들이 누적돼서 쌓입니다. 그것들이 쌓여져 있지 않은 상태면은 현재 배우는, 새롭게 배우는 내용을 당연히 이해하시기가 힘든 겁니다. 이걸 극복하는 방안은 이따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결국 스스로 해내야 됩니다. 남이 해줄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으로 아무리 수학 공부를 해도 점수가 올라가지 않는 것 같다, 요런 학생들. 아니면 이렇게 물어본 학생들도 있어요. 저는 아무리 공부를 해도 어려운 문제들이 잘 풀리지 않습니다. 기본 문제까지는 풀리는데 조금만 응용해도 잘 안 풀려요. 이런 학생들도 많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예 공부를 포기했거나 또는 공부를 포기했다가 다시 시작하려는 학생, 아니면 나는 아무리 공부해도 수학 성적이 잘 올라가지 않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수학 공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러 학생들에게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이 해왔던 공부들을 한번 좀 돌이켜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제가 수학 잘하는 법 해서 수능 수학 공부법 해가지고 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이 수학 잘하는 법 영상을 좀 먼저 보신다면 이 영상을 보실 때 좀 이해가 좀 더 잘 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드리고 싶은 첫 번째 조언은 뭐냐면은 마음을 비우라는 겁니다. 제가 수학 잘하는 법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수학을 잘하고 싶으면, 내가 진짜로 수학 고수가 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어떤 외적인 목적에서 조금 벗어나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나는 수학을 무조건 1등급을 받을 거야. 이번 내신에서 1등급 받을 거야. 뭐 이런 얘기들을 좀 내려놨으면 좋겠어요. 물론 어느 정도 목표를 세울 수는 있겠죠. 근데 이거에 너무 지나치게 얽매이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렇게 외적인 부분에 너무 얽매이다 보면은 조급해지게 됩니다. 이게 수학 공부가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시간에 비례해서 성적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아요. 모든 공부가 다 마찬가지겠지만 되게 많은 부분들이 내공이 쌓여야 여러분들이 수학 실력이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아무리 공부해도 여러분들이 수학 실력이 쭉쭉쭉쭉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게 정상이에요. 천재가 아니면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이런 외적인 목적에서 좀 벗어나서 내가 하나하나 겸손하게 배워나가겠다라는 겸손한 자세로서 여러분들이 수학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되게 슬픈 얘기지만 사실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렇게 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외적인 목표에 너무 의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제가 두 번째 드리고 싶은 조언은 뭐냐면은 수학도 언어라는 거예요. 수학은 언어입니다. 언어. 언어예요. 즉 무슨 얘기냐면은 수학을 잘하려면은 용어들, 그죠? 이 용어들의 뜻을 알아야 돼요. 아니면 기호도 많죠. 그죠? 수학은 굉장히 많은 식과 기호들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의사소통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2021학년도 수능 수학 가형 30번 문제입니다. 요 문제를 보시면은 지금 용어들 엄청 등장하죠. 최고차항, 계수, 3차 함수, 3차 함수라든지 또 fx 기호, 실수 전체의 집합, 실수라는 것도 있고 집합이라는 것도 있고 실수 전체의 집합이라는 것도 있고 여기 집합에서 정의된 또 함수, 사인, 파이, 뭐 제곱 이런 거 정말 엄청나게 많은 용어들과 기호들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어려운 문제 풀고 싶으면은 첫 번째 단계가 뭐냐? 이런 용어들과 기호들에 대해서 내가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마치 내가 숨 쉬는 것처럼, 걸어가는 것처럼 이런 것들을 의식하지 않고도 내 머릿속에 이것들을 읽는 순간 연상이 팍팍팍 돼야 돼요. 나한테 너무 익숙하고 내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이게 잘 안다라는 게 무슨 의미냐? 이런 용어들과 기호들을 잘 안다라는 게 무슨 의미냐? 내가 문제를 맞으면 이 용어와 기호를 잘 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가? 아니죠. 아무리 잘하는 학생들이라도 제가 얘기해보면 그 문제를 100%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용어들 중에 구멍난 경우, 그 수학 정의, 정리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경우, 이런 경우들 제가 수도 없이 많이 봤습니다. 문제를 맞았다고 해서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잘 안다라는 기준은 뭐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수학 용어와 기호의 뜻을 잘 안다는 것은 지금 교과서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의 글을 여러분이 읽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 지금 보시면은 함수라는 것도 있고, 뭐 이런 기호도 있고, 정의역도 있고, 이런 기호도 있고, 치역도 있고, 이런 기호도 있고, 1대1 대응, 역함수, 역함수가 존재, 그죠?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이런 얘기들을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이거를 설명할 수 있느냐, 아니면 백지에 쓸 수 있느냐. 저는 학생들한테 백지에 쓰는 연습을 좀 많이 시키는데요. 백지에 쓴다든지 또는 내가 이런 식으로 말로 설명한다든지 요런 게 가능한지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즉 내가 백지에다가 쓸 수 있는가, 아니면 아무것도 보지 말고 책도 보지 말고 그냥 내가 내 머리만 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가. 또 마찬가지로 뭘 생각해 보셔야 되냐면 수학 예를 만들 수 있는가. 제가 이제 그 수학 잘하는 법 영상에서 이 수학 예를 만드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제가 살짝 얘기했고, 제가 올려놓은 영상들 보시면은 항상 수학 예를 통해서 공부해야 된다. 수학 예를 먼저 만들어 보면서 그 정리라든지 정의에 대해서 감을 좀 잡아야 된다. 실제로 그런 활동들을 계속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면 함수라고 돼 있어요. 함수의 의미가 뭔지, 함수의 뜻이 뭔지 여러분들이 백지에 쓸 수 있는가, 이거를 내가 말로 설명할 수 있는가, 아니면 함수에 대한 수학 예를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바로 되면은 내가 함수의 뜻을 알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이 수학 예는 굉장히 다양한 것이 좋습니다.
사실 제가 이건 지금 말로 설명하는 게 의미도 없고 시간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올려놓은 영상들 보시면서 예 만들기 직접 하면서 체험해 보면서 한번 그걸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런 걸 할 수 있어야 내가 수학 용어 기호의 뜻을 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용어들에 되게 내가 예민해져 있고 민감한 상태가 되어 있어야, 그래야 이런 식으로 아까 같은 이런 문제들을 여러분이 푸실 때 이러한 용어들이라든지 이런 기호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분들이 수월하게 접근할 수 있는 겁니다. 마치 내가 걸어가는 거, 숨 쉬는 거, 내가 의식하지 않는 것들처럼 자동화돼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정도 수준까지 갈 수 있을 정도로 내가 이런 용어들이나 기호들에 대해서 굉장히 익숙해져 있고 나한테 굉장히 자연스러워야 돼요. 그래서 제가 수학 잘하는 법 영상에서 그러한 부분이 내 직관으로 형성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려면 이런 부분들이 내가 자연스럽게 내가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얘도 만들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얘도 다양한 예를 만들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다른 예도 하나 보겠습니다. 루트 2가 무리수가 아니라고 가정하면 루트 2는 유리수이므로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 루트 2의 의미가 무엇일까? 이 기호가 뜻하는 게 뭘까? 루트 기호의 의미가 뭘까? 또 무리수 봅시다. 무리수라는 걸 봤다. 무리수의 의미는 무엇인가? 무리수 같은 게 교과서에서 두 가지 설명을 보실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유리수가 아닌 실수인 거고, 두 번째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인 거죠. 이런 것들 내가 설명할 수 있고 내가 예를 만들어낼 수 있겠냐는 거예요. 또 유리수가 무슨 의미냐? 요 가정한다는 게 무슨 의미냐? 이런 것들, 그죠? 서로소가 무슨 뜻이냐? 자연수가 무슨 뜻이냐? 요 분수기호 이게 무슨 뜻이냐? 이런 것들을 내가 말로 설명할 수 있느냐? 요 의미를 얘기할 수 있겠는가? 유리수라고 하면 이걸 굉장히 초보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학생들은 그냥 분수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유리수의 의미는 뭐냐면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죠. 단 분모는 0이 아니어야겠죠. 이렇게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우리가 유리수라고 부르는 거죠. 분모가 0이 아니라는 거 우리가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많이 배웠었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내가 설명할 수 있고 내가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가능하면은 내가 유리수를 아는 거고, 이런 게 안 되면 내가 유리수를 잘 모르는 거예요. 제가 대충 감은 오는데 설명은 못 하겠어요. 모르는 겁니다. 문제는 풀 수 있어요. 모르는 겁니다. 문제를 풀어서 맞춘다라는 게 그 수학 용어랑 기호를 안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수학 수업을 할 때 의사소통이 잘 안 된다고 느껴지는 게 언제냐면 학생들이 제가 말하는 용어의 뜻을 잘 몰라요. 아니면 제가 생각하는 유리수의 정의랑 학생들이 생각하는 유리수의 정의가 다르다 보니까 이게 의사소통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학생들이 왜 이렇게 설명이 되지? 이상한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졸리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 자는 거죠. 그러다 보면 내가 어느 순간 수포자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이런 현상들은 지금까지 너무나 많이 봤고, 이런 현상들을 이미 겪었던 학생들은 제가 3학년에 만났을 때 사실 굉장히 힘든 상태가 되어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 저의 추천하는 방법은 교과서를 펴십시오. 그냥 이런 거 개념서 해가지고 개념 정리돼 있는 깔끔하게 정리된 책 보지 마세요. 그냥 교과서 보십시오. 그래서 제가 지금 한 것처럼 교과서 읽어 나가 보시면서 모르는 용어나 기호 있으면은 다 체크하십시오. 모른다라는 거의 기준 제가 말씀드렸죠. 알지 못하면 모르는 거죠. 안다라는 거의 기준은 내가 백지에 쓸 수 있는가, 설명할 수 있는가, 다양한 수학 예를 만들어낼 수 있는가, 이게 바로 기준인 겁니다. 새로운 개념을 배우려고 하지 마시고 기존에 내가 배웠던 것들을 잘 알고 있는지 체크해보는 시간을 꼭 가지셔야 돼요. 조기 교육을 한다고 해서 수학이 해결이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얼마만큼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잘 갖고 있느냐가 사실 더 중요한 겁니다. 기초공사가 잘 안 돼 있는데 어떻게 훌륭한 건물이 지어질 수 있겠습니까? 제가 지금 보여드린 예시처럼 이렇게 용어 하나, 기호 하나하나 체크해보면서 이렇게 꼼꼼하게 해보세요. 이거 굉장히 오래 걸리고 굉장히 괴로운 작업입니다. 근데 내가 수학 극복하고 싶다 라고 하면 이 정도 노력은 하셔야 돼요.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사실 대부분의 학생들은 하지 않습니다. 사실 제가 고등학생 때는 어떻게 했냐면은 아예 백지에 놓고 아무것도 보지 않고 썼습니다. 어느 정도 수학 고수가 되시면은 백지 놓고 그냥 내가 처음부터 쭉 써내려갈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미분에 대해서 오늘 개념 정리 해볼까? 그러면은 제가 공부한 건 뭐냐면은 백지에다가 미분 딱 두 글자 써놓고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제가 아는 것들 쭉 써내려가요. 미분의 뜻이 뭐지? 이거 아마 지금 배운 학생들도 대답할 수 있는 학생 많이 없을 거예요. 미분의 뜻은 주어진 함수의 도함수를 구하는 걸 미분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게 미분의 뜻입니다. 도함수가 뭐지? 도함수는 미분계수를 함수값으로 하는 함수죠. 그럼 미분계수가 뭐지? 이런 식으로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여러분들이 백지에다 막 써내려 가보셔야 돼요. 그런 예들도 막 쓰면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처음에 할 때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이렇게 안 해보시면은 내가 수학 개념 완벽하게 알기가 힘들어요. 이거 하는 친구 거의 없습니다. 근데 이거 하는 친구들 중에 수학 못한 친구 제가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이걸 끝까지 해낸 친구들은 수학을 못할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시간 투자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수학 교과서를 보면서 어떻게 용어와 기호의 뜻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지 진단해 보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질문이 나와야 돼요. 첫 번째, 어떤 교과서를 봐야 됩니까? 어떤 교과서를 보냐라는 거는 사실 가장 최근에 여러분이 배우신 교과서를 보시면 좋겠는데, 문제는 뭐냐면 수학을 오랜 기간 동안 놓은 학생들이에요. 오랜 기간 동안 포기했다가 내가 다시 시작하려고 한다. 그럼 어쩔 수 없습니다. 포기했던 그 시기의 교과서로 돌아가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중2 때 수학을 놨습니다. 그러면 중2 때 교과서로 돌아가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중2 때 교과서를 읽어보시면서 몰랐던 용어들을, 과거의 용어들을 또 계속 공부하시는 거죠. 그래서 내가 모르는 부분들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체크하시고, 용어라든지 기호라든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알고 있는지 백지 같은 데 써보면서 확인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질문은 뭐냐면은, 그럼 내가 진단을 했어요. 아는 부분도 있고 모르는 부분도 있을 텐데 내가 아는지 모르는지 정확하게 어떻게 판단합니까? 라는 거죠.
그거에 대한 확인은 사실 여러분들이 되게 하기가 쉬워요. 왜냐면 인터넷에서 그냥 검색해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선생님한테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EBSI에서도 강의들 웬만한 거 다 올라와 있죠. 그걸 통해 확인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따로 보고 있는 인강을 통해 확인할 수도 있는 거고. 사실 여러분들이 옳게 알고 있는지 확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선생님이나 잘하는 친구라든지 이렇게 확인하는 게 여러분들이 사실 가장 편한 방법이고, 가장 정확한 거는 선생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게 가장 좋긴 합니다. 그래서 알 때까지 계속 고민하고 계속 생각하고, 잘 모르겠으면은 관련 강의 찾아보고, 그런 관련 강의 계속 들으면서 계속 고민해보고, 그 다음에 다시 내가 백지에 쓸 수 있는지 해보고, 그런 작업들을 계속 반복해 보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수학 극복하기 힘들 겁니다. 이런 작업 안 하고 그냥 넘어가서, 예를 들어서 중2의 교과서에서도 모르는 부분이 많은데, 예를 들어 여러분이 고등학교 미적분 교과서를 본다고 합시다. 그럼 여기에서 모르는 용어들 엄청 많이 나오고 모르는 기호들 엄청 많습니다. 내가 아는 것 같아도 굉장히 어설프게 아는 것도 있을 거고, 그런 구멍이 난 곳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과거의 얘기를 통해 메우지 않고 그냥 넘어가시게 되면은 문제 못 풀어요. 수학 실력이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하고 넘어가시기를 저는 적극 권해드립니다만, 만약 이게 너무 부담스럽다 그러면 그럼 적어도 중학교 2학년 강의라도 여러분들이 따로 찾아서 듣는 노력이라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직접 교과서를 읽는 것부터 출발하시기를 적극 권해드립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세 번째 조언은 뭐냐면은 자기주도적으로 공부하라는 거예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방법들도 마찬가지인데, 방금 전에 제가 이런 식으로 본인이 뭘 모르는지 체크하는 방법을 이렇게 안내해 드렸잖아요. 내가 뭘 모르는지 솔직히 본인이 잘 몰라요. 근데 어떻게 남이 내가 모르는 부분을 알아서 이렇게 체크해주고 설명해 줍니까? 여러분들이 우선 뭐가 돼야 되냐면은 내가 얼마만큼 알고 얼마만큼 모르는지 스스로에 대한 진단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문제풀이로 설명이 안 됩니다. 결국에는 스스로 극복해 내셔야 되는 겁니다. 물론 내가 아무리 공부해도 해결이 안 되더라. 그럼 선생님이라든지 친구들이라든지 이런 도움을 좀 받으면서, 그리고 친구들이랑 얘기도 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공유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근데 가끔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자기는 아무 노력도 하지 않은 채 그냥 받아들이는 데에만 너무 익숙한 학생들이 많습니다. 제가 수학 잘하는 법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여기 어떤 여러분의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있다고 할게요. 그리고 여기 어떤 뭐 책이든지 뭐 인강이든지 뭐 외부의 도움입니다. 뭐 강의 듣는 거라든지 뭐 학교 수업이라든지 뭐 여러 기타 등등 뭐 이런 것들이요. 여러분들 이렇게 받아들이는데 너무 익숙해요. 이걸 내보낼 수 있어야 돼요. 말하고 쓰고 예를 만들어 보고 이런 작업들을 스스로 하셔야 결국엔 내가 수학 공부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수능 보러 갔을 때 open book test입니까? 교과서 놓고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노트 펼쳐놓고 시험 봅니까? 아니죠.
절대 그렇게 공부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자기주도적으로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셔야 돼요. 그게 안 되면 공부할 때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겁니다. 제 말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외부의 도움을 완전 단절하고 나 혼자 모든 걸 해결해라 이런 뜻이 아니고, 내 스스로 해보지도 않고 내 스스로 노력해보지도 않고 타인의 도움만을 바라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절대로 수학 잘할 수 없습니다. 그건 수학뿐만 아니라 모든 학문이 마찬가지입니다. 자, 네 번째 조언입니다. 수학이 곧 문제풀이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너무 많아요. 수학의 첫걸음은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용어와 기호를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 그게 바로 수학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겁니다. 여기 제가 함수기호 썼을 때 요렇게 했을 때 이것과 이것의 의미가 뭔지도 모르고 요 화살표 의미가 뭔지도 모르는데 함수를 어떻게 이해하겠습니까? 이처럼 함수에 대한 이해가 제대로 되지도 않았고 기호도 잘 모르는데 문제부터 푸는 학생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심지어 내가 문제 해가지고 맞았어요. 그러면 내가 모든 걸 다 완벽하게 다 맞춘 줄 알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학 100점 맞았다고 해서, 킬러 문제 맞았다고 해서 내가 완벽하게 다 알고 있다, 이렇게 착각하시면 안 돼요. 수학 공부는 언제든지 마찬가지인데 개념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수학 공부에서 제일 중요한 건 개념인 것이고, 개념을 바탕으로 해서 그 다음에 문제풀이 공부하면서 뭐 스킬이라든지 다양한 방법들을 배우는 거예요. 그렇게 공부하셔야지 수학 실력이 느는 겁니다. 무턱대고 문제만 계속 푼다고 해서 수학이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 조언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기억에 의존하여 공부하지 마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특히 이제 문제풀이 할 때 많이 얘기가 나오는 건데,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를 푼다고 했을 때 너무 어려워서 해결이 잘 안 됐어요. 잘 안 풀려요. 그래서 해설을 확인했다든지 아니면 뭐 강의를 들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푸는 건지 스킬을 배웠다든지 뭐 그랬다고 칩시다. 그러고 나서 가장 공부를 못하는 최악의 방법은 뭐냐면은 그렇게 하고 이 문제에 대한 공부를 끝내는 거예요. 그게 가장 최악입니다. 그래도 그나마 나은 학생들은 뭐냐면은 요걸 다시 한번 풀어보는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풀 때 내 머리로 해서 논리적으로 따진다든지 스킬을 쓴다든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냐면은 내 기억에 의존하는 거예요. 아, 맞아. 해설 강의에서는 이런 식의 스킬을 썼어. 그 이유도 모른 채, 그 근거가 충분하지 않은데, 그 근거가 없는 상태에서 내 기억에만 의존해서, 아, 생각해보니까 아까 그런 식으로 설명하셨던 것 같아. 아까 해설 보니까 이런 식의 스킬을 썼던 것 같아. 하고 그 기억에 의존해서 문제를 푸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거 정말 안 좋은 겁니다. 이게 해설과 강의를 무조건 듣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해설이랑 강의 많이 들으세요. 좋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풀이 스킬이라든지 이런 걸 배웠을 때 내가 이거를 써먹으려고 모방해야겠다 라는 걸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 이게 어떤 상황에서 쓰는 건지, 왜 이걸 썼는지, 이런 상황에 대한 어떤 근거, 내가 이런 스킬을 언제 쓰냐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 거잖아요. 어떤 근거가 있으니까 이런 스킬을 사용을 했겠죠. 그런 부분들이 사실 되게 중요한 건데, 이걸 기억에 의존해서 문제를 풀면 안 되고, 완전히 이렇게 필기된 부분들은 하나도 보지 말고 요 문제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다시 풀어본다든지 요런 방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머리를 써서 직접 그 스킬을 모방하는 방식으로 사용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더 좋은 방법은 사실 이 문제 말고 이것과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는 게 더 좋겠고요. 사실 기억에 의존하지 않으려면은 좀 다 까먹을 때쯤 돼가지고 문제를 풀어보시는 게 더 좋습니다. 수학 문제는 절대 기억에 의존해서 문제 푸시면 안 돼요. 여기 문제를 보고 단서들을 보고 여기 대칭성을 파악했다든지 단서를 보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나갈 줄 알아야 되는 거지, 이걸 기억에 의존해서 그 당시에 그 해설에서는 이렇게 풀었으니까 나도 이렇게 풀어야겠다, 이런 식으로 내 머릿속에서 어떤 생각이 되고 있으면은 여러분들 공부 안 됩니다. 약간만 변형된 문제 나와도 다 틀립니다. 자, 그 다음에 조언은 집중하는 시간을 늘리도록 노력해라. 제가 제 제자들을 돌이켜 봤을 때 이 집중력이 강한 친구들이랑 집중력이 약한 친구들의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집중력이 강한 친구들은 한번 앉았을 때 몇 시간씩 일어나지 않고 계속 공부해요. 근데 집중력이 약한 친구들은 10분 하다 다른 과목 공부하고 10분 하다 다른 책 펴보고, 그거는 그나마 나은데 10분 하다가 폰 보고 10분 하다 다른 거 보고 10분 하다가 얘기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이게 수학은 100분 동안 보죠. 논술도 뭐 이 정도 보는데 요거 집중하는 시간이 생각보다 힘들어요. 여러분들 평소에 집중하는 연습이 많이 안 돼 있으면은 수능, 뭐 논술, 뭐든 다 잘 볼 수가 없습니다. 집중하는 시간을 평소에 조금씩이라도 늘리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내가 하던 거지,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를 쭉 길게 1시간, 2시간, 3시간, 길게 잡으면 5시간, 6시간까지도 계속 쭉 내가 공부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잊을 정도로, 그 정도로 내가 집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당장 하기 힘들더라도 어쩔 수 없습니다. 계속 노력해서 조금씩이라도 늘려나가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본인의 집중하는 시간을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조언입니다. 수학 공부의 절대적인 비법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다 다르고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경험도 다르고 내가 갖고 있는 능력도 다 다릅니다.
어디서 여러분이 아, 이렇게 하면 굉장히 수학이 잘 된다더라 해가지고 막 비법이다 해가지고 몰려가서 막 배우고, 아, 이렇게 하면 되게 수학을 잘할 수 있대요. 미적분은 초등학교 때까지 다 떼야 돼요. 이런 얘기들에 휘둘리지 마시고 내가 지금 하는 거 하나하나 열심히 배워나가겠다 라는 식으로 생각하시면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하나 겸손하게 배워나가겠다, 하나씩 하나씩 완벽하게 알아나가겠다, 최선을 다해서 내가 공부하겠다 라는 자세로 이렇게 하셔야지, 뭔가 되게 대단한 비법이 있고 요령이 있고 이런 거 없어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도 하나도 안 하셔도 돼요. 나한테 맞는 방법이 있다면 다른 거 하셔도 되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절대적인 비법은 없다라는 게, 절대적인 거에 반대는 상대적인 거죠. 사람들에게 다 자기한테 맞는 방법이라는 게 따로 있는 겁니다. 단 그걸 아직 찾지 못했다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의 문제점이 뭔지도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미 올려드린 수학 잘하는 법 영상이랑 좀 같이 좀 보시면서 좀 고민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그래프는 뭐냐면은 y는 2의 x제곱 그래프예요. 우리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 이런 말을 쓰잖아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게 요 그래프를 가리키는 말이죠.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를 보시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하는 게 나의 어떤 노력을 의미한다고 합시다. X축이. 그 다음에 Y축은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이라고 하겠습니다. 아니 뭐 점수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근데 수학 실력이라고 표현할게요. 그러면 내 노력에 따라서 사실 요쪽 부분들 보시면은 거의 수학 실력이 잘 늘어나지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느 순간 되면은 이렇게 쭉쭉쭉쭉쭉 계속 엄청나게 높아지는 기울기 보이시죠? 그죠? 이계도함수와의 부호가 지금 양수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인 형태로 돼서 지금 보시다시피 기울기가 점점점 커지죠. 이런 식으로 수학 실력은 향상됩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을 기울여도 내 수학 실력은 계속 정체되어 있는 구간이 있고, 어느 순간 내가 고비를 넘기게 되면은 이렇게 수학 실력은 쭉 증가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고비를 넘기시려면은 결국엔 내가 스스로 열심히 노력하는 수밖에 없고, 내 수학 개념을 열심히 닦는, 즉 내 기초를 열심히 닦아서 그 다음에 문제풀이 공부하실 때 기억에 의존하지 말고 내 머리만 가지고 공부할 수 있도록 여러 해설 강의라든지 이런 거 보시면서 배웠던 스킬들을 언제 써야 되는지 정확하게 판단하는 연습해서 기억에 의존하지 말고 내 머리에 의존해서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신다면 수학 실력이 안 늘 수가 없는 겁니다. 단 여러분들이 집중하는 시간 늘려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열심히 공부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을 다 이룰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공부하셨던 공부 방법, 나의 공부 계획 이런 것들을 한번 성찰해 보시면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공부해 나가야 할지 한번 고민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권합니다. 긴 영상 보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